오르 이따가 미국갑니다 미국가서도 공유기으니까 아침에 시청할게요 지금도 잠깐 보다가 공항에 잘가요 미국에서 내 생각해요 잘가요 바바이 조심해서 갔다오십시오 영원히 미국살거 아니잖아 얼른 갔다와요 조금만 넌 뭐냐? 이건 뭐야? 이거 뭐예요? 스토리맵이야. 이게쉬보있다 가자. 선물 사온다구요나 이거 캡쳐 해놨다 뻥치고 있어 아이디는 두치디 팬이라고 해놓고 두치디 삐죠 그러지마 every ship that could escape fled earth during the collapse they made it this far i guess they died out here it's a graveyard how did the awoken survive no one knows intruder bearing 127 you have crossed into the realm of the awoken state your business or be fired on by order of the queen 우리 지구에서 왔다. 우리 지구에서 왔다. 우리 아우가인 의회를 찾고 있다. 야, 캐릭 잘 만들었다. 이 정도면 <목소리> 그죠? 매력 있어. 턱도 약간 두개처럼 보이고. <목소리> <목소리> 이 정도면 잘 만들었지 뭐. 음. 됐어 됐어. 잘 만들었어. 이 정도면. 좋아, 좋아. 야, 얘 뭐냐? 뭐가 자꾸 뉴가 뜨는데? So these are the t r e s p a s s 뭐야 저 버터로 머리 감은 것 같은 생기는진따이로 생겼어? 단발이야? 아니구나. 거의 릭뱃송 배송... 아니 그 저릭뱃송이래그원소에 저 나오는 머리인데 이건 또 뭐야? it is afraid of the 야, 젠또 뭐야? <laughs> 지금 5분 동안 쟤 뭐야? 얘, 얘 뭐야? 뭐야 뭐지? 쟤 뭐지? 이게 이기밖에안 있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 저 여자 섹시한데? apologies your grace your grace 아, 매력 있잖아. 저 봐. We're searching for the black garden. We seek to, <laughs> to destroy the darkness. You want to turn it into a battleground. How unimaginative. Do you know where it is? Everyone knows where it is. The hard part is getting in. Can you help us? Can you help us? Why would we 어, 안녕히 가세요. 잘 갔다 와요아 매력 터지잖아. 저런 아, 스타일 좋더라. That's good. Why not? We'll make you a key. How's that? All we need is the head of a Vex Gate Lord. Uh, gate Lord. Uh, we... Why do you want a Vex head? Oh, we don't. 이게 남자들이 여자의 섹시함을 거론할 때 짧은 치마, 뭐, 어 배꼽티 뭐 이런 걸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런 것보다 오히려 저런 전신 타이즈가 더 섹시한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저런 거라든지 오히려 긴 치마에 짱깨 치마 있잖아 그 허벅지까지 착 뜯어져 있는 거 그런 게난더 섹시하던데 보일락 말락 하는 거 그게 좀더 섹시한 것 같아 오히려 막다 까놓고 댐비는 것보단 아, 그게 좀더 섹시한 것 같아 뭐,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역시 타이징 망사지 어? 자 퀘스트 바로 갑시다 아 그냥 퀘스트 저기 받는 거였구나 저기가 뭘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갖고 12렙짜리 맵이 있네 11렙 11렙 하드니까 대표, 잠깐만 11렙 11렙 이거는 서브퀘 비슷한 개념 아니냐? 메인퀘부터 갈게요. 뿅. 파티어 있어야지. <laughs> 저 왕따예요. I wish you'd check with me before making insane promises. If we want to take down a gate lord. we've got to find out how these machines operate Let's find the biggest one who can 어, 페트롤이 뱅가드 미션하기에 좀 편한 것 같더라고 근데 페트롤은 좀 쓰레기야 <laughs> 야, 멋있다 There is a big Vex signature just up the coast Let's kill it, whatever it is, and bring it to minecourt 금성우 멋있네 야, 왠지 저 안에 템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지 동네. 아, 오도방구도 하나 얻어야 되는데. 오도방구 너무 후졌어. 총도 안 나가. 나왜 총도 없냐? 아, 총알도 없냐? 쫌 아까 왔던 맵이랑 똑같은데? 아니 이런 11렙 얼마 남지 않았어 이번 퀘스트만 깨면은 11렙 되겠는데? 그죠? 그러면 장기를 바꿀 수 있단 말이지. 그럼 난 짱짱맨이 되는 거야. 다 죽었어. 저 뭔가 먹는 아이템 같이 생겼다. 누가 봐도 먹을 것처럼 생겼다. 레벨업을 위해서 전원님들을 잡고 갈까? 좋아요. 나의 소중한 경험치가 되어라. <laughs> 어이? <웃음> 난리 났는데 이 가운데? 아유, 내 총알... 아, 내총알거 아, 15 랩이 돼야 바꿀 수 있다니까. 15 랩이 안 돼갖고 아직 스트라이커예요 스트라이커가 좋으냐? 근데 디펜더가 좋은 거야. 뭐가 좋은 거야? 그냥 스트라이커 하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 그죠? 보면은 여기서 나중에 이 디펜더로 갈수 있단 말이야 15레벨 되면 지금은 스트라이커고 근데 스트라이커로 가는지 디펜더로 가는지 15레벨 때좀 결정할 수 있는데 그냥 스트라이커로 가는 게 좋을 것같아 아이고! 어, 어서라. 깜짝이야, 이씨. 내 거야, 내 경험치라고 꺼져. 내게 험치라고! 개새끼야! <laughs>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거 면안 되는데, 아이씨. 이게 찝찝한 소리는 뭐지? 보통 이런데 상자가 하나 딱있어주면 얼마나 좋냐? 상자 들게 안 주더라 진짜. 그렇다면 이 끝에 코너에서 여기를 이렇게 돌아가면 상자가 딱. 주면 좋을 거를 그게 안주네. 아. 어, 있어, 있어, 있어. 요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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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몽인이냐 근데 이건 또 뭐에 쓰는 거야? 야, 파템인데, <laughs> 이건 또뭐 하는 거야? 업글템이죠. 뭐 나중에 언젠간 쓰겠지. 갖고 있으면 좋은 거겠지 뭐. 하다 못해 창고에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쓰면 되는 거고. 나중에 다 쓰는 거야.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겁니다. 배경봐, 씨. 저것들이? 미션 저쪽인데? 스트레스 쓰지 말라고. 스트레스 쓰지 말라고. 템하나 저게지? 템안 주는 부분인가? 거지 같은 것들 이거. 어, 매너 똥이다. 템도 안 주냐? 아이템을 딱그 떨어졌으면 바닥에 그 아이템을 좀그 표시해주는 그런 버튼 같은 게 없나? 그런 게 있으면 참 편할 것 같은데. 토글, 토글키 같은 거. 그쵸? 야, 물음표야. 무시합시다. Up ahead, a ridiculously large vex mission. Sounds like what we're looking for. <몇> <몇> 누구였지? 왁찍... 누구였지? 메세지 없는데... 내가 있어, 내가 죽였다고... 이 사람인데? 뉴호프릭스뉴뉴 호프룩스. 뉴, 뉴 호... 쟤 누구니? 쟤 누구지? 누군데 나랑 같이 하재? 아나 근데 시청자분들 중에 뉴호프님이 계시거든. 나 그분인 줄 알았어. 이건 아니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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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당황스러운데. 7대 황스러운데 컨트롤러 배터리 없어? 알았어. 야, 이거 왜안 터져? 아까 그건 터졌는데. <놀람> 쉬고. 야, 비켜나너 자꾸 저 레이드 잡으러 가야 돼. 야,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안 돼, 피 이거 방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얘기지? 어떻어해야되 어디 아. 어 어디 발어떻 어디 어디 어 추발. 어떻게 뭐, 슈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컴플리트한 거 아니야? 왜 템을 안 줘? 끝이야? 야, 나 이거 혼자 겁나 힘들게 깼는데? 이렇게 빡세게 혼자 깼는데? 아무것도 안 줘? 컴플리트라고 뜨지 않았어요? 컴플리트라고 뜨지 않았어? 뭘 봐, 이 거지야. 맞다, 아까 저 위에 상자 있었어. 내가 봤어. 아, 여기에. 저기, 저기. 아, 아, 주발 내가 봤다고. 아, 이거 주는 거야? 개조잔 터지네. 얜 못봤나봐 <laughs> 같이 숨어야지 왜 니네만 숨냐 얘들도 웃기네 헤드잣 총알 앵고 성을 안 주네. 상자, 상자. 야이쇼, 야후 신발. 야호. 왜 부인들이 게임을 못하게 하는 줄 아요? 게임만 하니까 그러는 거야. 할거다 하고 게임하면 뭐라고 안 합니다. 주말마다 놀러 가고, 일 끝나면 애 보고, 마누라가 왜 뭐라고 그래? 할거다 하는데. 야우, 이난이 전투에 관심 없어. 아우 야 올라가야 돼 여기, 여기 성장 있어 바보들아 먹지 않으면 안 될까? 아내 건데 씨발 막. 아니 겨우 이거 주는거야? 에이 쪼자네 뒤에 외계인들 어 온다 야 니들이 알아서 정리하고 있어 난템좀 확인할게 신발 조금 더 좋은거네 <laughs> 신발 정말 좋은거 안준다 아초알 없어 로켓런처 장전 발사 안맞았죠? 이동을 해. 싸워줄게. 아이템 아이템 먹고. 얄루 <laughs> 무슨 아이템이었지? 어... 10분 동안 고스트, 뭐, 라스트, 뭐래, 아, 몰라. 뭐, 하여튼 뭐, 그딴 템이 됩니다. 모르겠다. Their mind cores are actually biological. Not relative to any known life f o r 여기 갈 길이 뭐냐 상자 느낌이 났는데